한화생명 2021-22 FK리그 슈퍼리그 9라운드 전주매그풋살클럽과 고양불스풋살클럽의 맞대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곳 단양국민체육센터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양팀의 선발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전주매그풋살클럽입니다. 우말골레이로 김건욱, 김탁수, 안광수, 장만표 선수입니다. 자, 현재 주장 김건욱 선수가 이제 시즌 4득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활약들 뒤에서 든든하게 버텨주면서 득점까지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김건욱 선수인데요. 이제 지난 7라운드 뭐 이제 부상 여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8라운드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김건욱 선수의 좋은 활약 그리고 우말 골키퍼의 수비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고양불스풋살클럽입니다. 반수현 골레이로 최준호, 유승무, 서병대, 박영준 선수입니다. 자, 현재는 이제 박정진 선수가 팀 내에서 가장 많은 득점인 8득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병대 선수가 7득점, 이 두 선수의 발끝을 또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 주심의 휘슬소리와 함께 양팀의 전반전 경기 출발을 알렸습니다. 전주매그풋살클럽이 왼쪽, 고양불스풋살클럽이 오른쪽 진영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김건욱 먼 거리인데 오른발 슈팅. 자, 여기에서 반수현의 손 맞고 골라인을 벗어났습니다. 전주의 코너킥 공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다시 보시죠. 먼 거리 지체하지 않고 김건욱의 슈팅이 나왔던 장면이었습니다. 김건욱이 들어 올려줬는데요. 자, 루즈볼 상황에서 반수현이 먼저 빠르게 볼을 잡아줬습니다. 중앙 쪽 연기, 하지만 김건욱이 지키고 있었고요. 안광수가 볼을 가져왔습니다. 안광수 올라옵니다. 안광수. 자, 하지만 곧바로 반수현에게 막힙니다. 밀어줬는데 여기서 끊어냈습니다. 안광수가 올라옵니다. 짧게 측면 쪽으로 내줬고요. 자, 하지만 여기서 수비가 먼저 처리를 했던 모습, 유승무의 수비가 있었습니다. 틀어줍니다. 안광수 다시 뒤쪽으로 장만표, 먼 거리인데요. 곧바로 한번 때려봤었던 모습, 하지만 반수현의 반사신경이 돋보였습니다. 뒤쪽에서 짧게 짧게 연결을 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볼을 빼앗았죠. 박정진 올라옵니다. 박정진 오른쪽 짧게, 그리고 슈팅 골! 이상훈의 득점이 터집니다. 스코어는 1대0으로 앞서 나가게 되는 고양불스풋살클럽입니다. 아, 지금은 박정진 선수가 거의 하드캐리를 해주었고요. 이후에 패스를 이어받았던 이상훈 선수가 확실한 마무리를 지어주면서 먼저 한 점을 앞서 나가게 되는 고양불스풋살클럽입니다. 역시나 선수들 변화가 있는 상황에서 또 이렇게 득점이 터졌습니다. 먼 거리에서 곧바로 때려봤습니다만 오른쪽 포스트 옆으로 빗나갔습니다. 다시 한번 득점 장면 다시 보시죠. 박정진의 좋은 드리블 패스 이후에 이상훈의 마무리. 자, 확실히 박정진의 이 버텨주는 능력과 패스까지 매끄러운 플레이가 이렇게 터져나왔던 고양이었습니다.
고양불스풋살클럽이 이렇게 한 점을 먼저 앞서 나가게 됩니다. 볼을 빼앗은 박정진입니다. 박정진, 어우, 매끄러운 플레이, 그리고 볼 살려냈습니다. 고양의 공격으로 이어가고 있어요. 박정진 쪽, 하지만 우말이 먼저 볼을 쳐냈습니다. 전주 쪽 다시 한번 변화를 주고 고양 역시도 일부 변화를 또 주고 있습니다. 서병대 오른쪽 반대편으로 연결해줬고요. 최준호 길게 때립니다. 하지만 우말에게 좀 쉽게 걸렸던 모습이었습니다. 수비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먼 거리 슈팅! 유승무가 번뜩이는 슈팅 장면을 보여주었습니다. 김건욱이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안광수 오른발로, 오, 반수현 막아냈습니다. 자, 지금 반수현의 좋은 수비가 있었고요. 자, 뚫어내는 과정인데요. 하지만 여기에서 좀 태클에 걸리면서 파울이 지적됐습니다. 김건욱 중앙 쪽 연결, 곧바로 슈팅 김탁수, 하지만 그대로 골라인 벗어났습니다. 치열한 경합을 꾸준하게 펼쳐주고 있습니다. 합을 맞춰보고 있고요. 굴절도 했습니다. 박정진 돌파, 박정진 앞쪽으로 최준호, 최준호, 오, 우말 막아냈습니다. 다시 한번 밀어넣는데요. 수비가 지키고 있었습니다. 뒤쪽에서 볼을 돌리고 있는 고양, 그리고 밀어줍니다. 오우람 쪽으로 연결됐습니다. 김건욱이 붙어주는데 오우람! 짜오! 지금은 우말이 막아냈고 결국 라인을 벗어나면서 코너킥 찬스까지 만들어갑니다. 자, 측면 쪽 돌파, 중앙까지 왔었는데 하지만 그대로 일단 걷어내는 모습이고요. 좀 수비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헤더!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다시 한번 이경준입니다. 정다빈 돌아서면서 오른발 슈팅! 하지만 반수현이 막아냈습니다. 반수현의 좋은 선방. 다시 보시죠. 정다빈이 센스있게 돌아선 이후에 오른발 슈팅, 하지만 반수현이 잘 지켜주면서 수비까지 클리어링을 보여줬습니다. 찬스를 살릴 수 있을지. 김건욱 뒤쪽으로 길게 안광수 한번 접어놨고 왼발 슈팅! 떴습니다. 보실까요? 안광수가 한번 제치고서 왼발 슈팅까지, 하지만 여기에서 반수현의 손끝에 걸렸던 모습이었습니다. 유승무 앞으로 잘 밀어줬습니다. 서병대 오른발 슈팅! 오, 우말이 막아냈습니다. 유승무 대각선 패스, 그리고 박정진! 오, 뜨고 말았습니다. 다시 보시죠. 유승무의 기가 막힌 패스, 그리고 박정진의 슈팅까지. 주장 유승무와 박정진이 함께 만들어갈 수 있었던 모습이었습니다. 오른쪽으로 길게 김종훈에게 장규범이 붙어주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김건욱 먼거리 슈팅! 하지만 반수현의 선방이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김건욱 먼 거리 오른발 슈팅, 하지만 반수현에게 막혔던 모습이었습니다. 터치라인 부근 살려냈습니다. 이상훈 돌파, 이상훈! 자, 지금은 일단 김건욱이 처리를 하지 못했고요. 자, 위험했었던 전주였습니다. 역습으로 이어갈 수 있는 고양입니다. 왼발 앞으로 밀어줬고 슈팅까지! 하지만 우말이 막아냈습니다. 이쪽으로 연결. 서서히 올라오고 오른발! 오! 하지만 여기서 막혔습니다. 다시 보시죠. 박태일의 오른발 슈팅, 크로스바 맞고 곧바로 반수현의 품 안으로 이 볼이 들어왔습니다. 헤딩 차단, 다시 한번 슈팅, 오우람에게 왔습니다. 오우람! 막아냈던 우말. 팀의 후반전 경기 출발을 알렸습니다. 고양불스 풋살클럽이 왼쪽, 전주매그 풋살클럽이 오른쪽 진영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장마표가 뒤쪽으로 연결해줬습니다. 최재수의 슈팅, 최준호 오우람 쪽으로 연결. 오우람 볼 지켜줬고 오른쪽으로, 오, 지금은 자, 파울이 선언됐고 오우람 선수가 다시 보실까요? 한번 접고 이 과정에서 좀 발에 채였던 모습이었습니다. 자, 오람이 좀 약간의 실수가 있었는데 다시 한번 길게 때려봤었던 김건욱, 하지만 벗어났습니다. 짧게 짧게 패스를 이어가는데 여기서 오람에게 걸렸고요. 하지만 김탁수 다시 볼을 가져왔었는데 자, 이번에는 김탁수의 자, 파울을 얻어냈습니다. 오람의 파울이 있었고요. 김건욱 오른발로 밀어줬었는데요. 김탁수 쪽 터치가 길었습니다. 서병대 볼을 지키고 있는 상태, 라인 밖으로 나가면서 김진욱 다시 오른쪽 안광수 중앙으로 김탁수 넓게 볼을 돌리고 곧바로 오, 중앙 쪽 연계 시도하지만 이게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다시 보시죠. 지금은 김진욱의 찔러주는 패스가 굉장히 기가 막혔었는데 이 마지막 슈팅이 하지만 벗어나고 말았고 먼 거리 다시 한번 찔러주는 패스 슈팅! 어허, 벗어나고 맙니다. 장규범 뒤쪽으로 이상훈에게 연계를 해줬고요. 오람쪽으로 하지만 김건욱이 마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상훈! 역그물이었습니다. 다시 보실까요? 지금은 이상훈의 왼발 슈팅. 고양 역시도 지금은 달아나는 점수가 필요하고요. 자, 패스를 정확하게 이어가야 되는 고양. 길게. 자, 지금은 이종규 쪽으로, 이종규 중앙 쪽 연결. 중앙 쪽 뒤쪽으로 장규범. 다시 한번 연계 시도. 자, 이종규입니다. 자, 이게 결국에는 반대편으로 빗나가고 맙니다. 다시 한번 킥인. 박태일이 오른쪽 김건욱에게 잘 밀어줬는데 측면 쪽 김건욱! 자, 반수현의 손에 걸렸습니다. 다시 보실까요? 패스 곧바로 슈팅, 하지만 반수현에게 막혔던 모습이었습니다. 코너킥 짧게 뒤쪽으로 박태일의 슈팅 벗어났습니다. 다시 뒤쪽으로 길게 때려봅니다. 가슴으로 받아냈는데요. 우말이 나와서 막아줬습니다.
시간은 하염없이 흐르고 있는데 아직 전주에 득점이 터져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흘려줬고 슈팅, 오! 막아냈고요. 다시 한번 중앙 쪽, 하지만 붙어주고 있는 수비입니다. 슈팅을 만들어내기 힘든 전주입니다. 굉장히 팽팽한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김진욱, 오, 곧바로 지금 포스트 쪽이었었는데 옆으로 살짝 빗나갔습니다. 있었던 모습이었었는데요. 자, 굉장히 날카로웠어요. 그렇죠? 먼 거리 중앙 쪽 연계, 하지만 동료 없었고요. 걷어냈던 모습. 다시 한번 김탁수. 반대편 연결, 오른발! 하지만 벗어났습니다. 장마표 밀어주는 패스. 자, 마지막 슈팅 과정 김진욱, 하지만 그대로 라인 밖으로 벗어났어요. 이종규 압박 들어갔는데 반수현이 앞쪽으로 길게 헤더. 자, 곧바로 찬스입니다. 오, 좋은 태클! 주장 유승무의 좋은 태클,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진욱의 먼거리 슈팅. 오, 이게 또 결국에는 라인을 벗어났네요. 선수들이 정신이 없어 보입니다. 다시 한번 김진욱의 슈팅이 또 한번 뜨고 말았습니다. 안광수 오른쪽으로 연결을 해줬고요. 먼 거리, 자, 여기에서는 최준우에게 걸렸습니다. 김관옥 뒤쪽으로 길게 안광수 수비에게 걸고 슈팅 벗어났습니다. 먼 거리입니다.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이에요. 슈팅 찬스 노려봐야 됩니다. 왼발 막아냅니다. 자, 슈팅 찬스 놓쳤죠. 그리고 이렇게 양팀의 치열했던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한화생명 2021-22 FK리그 슈퍼리그 9라운드 전주매그풋살클럽과 고양불스풋살클럽의 맞대결. 치열했던 양팀의 올 시즌 두 번째 경기, 고양불스풋살클럽이 1대0 한 점 차 승리를 가져갑니다.